그러니까 아무리 눈물 흘리고 회개했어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결단이 잊혀져 버립니다. 막 내가 은혜 받았을 때는 내가 막 눈물로 기도하며 막 결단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냥 다 사라져 버려요. 잊어버려요. 나 혼자 조용히 그냥 혼자 기도하면서 결단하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거 여러분 점점점 잊어버리고 어기게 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이런 악순환, 이런 반복된 실수를 계속하지 말자. 이제는 우리가 이것을 문서로 기록하고 이것을 모두가 보게 하고, 그리고 이것이 영구 보존되어서 누구든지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것을 보게 하자라고 하는 의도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언약 갱신 서약서를 만들어서 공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약속을 다시 갱신했을까요? 이 여섯 가지를 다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네 가지로 한번 압축해 봤어요. 자, 첫 번째는 뭐냐? 자녀들을 이방인들과 결혼시키지 않겠다. 이걸 처음으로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 결단을 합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자녀들의 신앙의 문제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양육하고 훈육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과 같은 거예요. 그들의 그 비참한 역사적 경험에서 나온 반성이에요, 이것이. 이방인들과 접촉이 되고 섞여 살면서 우리의 신앙을 잃어버리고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하는 통렬한 반성 속에서 이 결단이 나온 거예요. 우리는 거룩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뭡니까? 구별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여러분 아예 상관도 하지 말고 생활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항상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같이 더불어 살고 함께 살지만 우리는 항상 구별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끝까지 신앙적으로 잘 이끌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첫 번째 언약 갱신이었어요. 두 번째가 뭐냐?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겠습니다. 안식일에는 노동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약속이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고대 사회에서 안식일의 개념을 갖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이 유일했어요. 하나님밖에 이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쉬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이 유일해요. 이것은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 안에 쉼과 안식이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안식일이 무너졌어요. 안식일이 무너지니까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모든 게 서서히 무너져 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안식일을 온전히 지키지 않아서 이렇게 됐구나. 이거를 지금 가슴 깊이 뼈저리게 깨닫게 된 거예요. 이 거룩한 주일을 잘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가 그냥 몇 번 여러분 빠지도 여러분 삶에 큰 어떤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끼지만요, 여러분 그것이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정적인 무너짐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주일 성수가 우리들의 축복의 원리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나 중심으로 살지 않고 성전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칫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헌금하라는 얘기처럼 들릴 수 있어요. 헌금 많이 하라고 하는 얘기처럼. 근데 절대 여러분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나 중심으로 살지 않고 성전 중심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에서 나온 그러한 고백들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졌던 것들을 다시 회복하고 있는데 가장 먼저 그들이 지금 회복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 성전세를 다시 회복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 때부터 지켜왔던 이 원칙을 다시 회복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점점점 시간이 가면서 특별히 이제 분열 왕국 시대가 되면서 아예 이 성전세를 내는 그 제도가 완전히 사라져 버립니다. 부자들은요, 자기 집에 개인 신당을 만듭니다. 굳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갈 필요가 없게 만들어 놨어요. 모든 것이 다 자기 중심으로 바뀌더라는 거예요, 신앙이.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에게는 교회가 있죠. 교회를 중심으로 나의 일과 가정과 관계가 돌아갈 때, 이렇게 회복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성전세를 다시 시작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뭘 하냐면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다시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역시 그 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십일조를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계속 헌금 얘기처럼 들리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우려스러운데 여러분 그렇게 듣지 마세요. 이 십일조는 어떻게 사용되느냐? 교회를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사용했어요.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생활과 복지를 위해 사용됐어요. 가난한 자들을 돕고 구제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렇게 십일조가 전통적으로 쓰여지고 사용되었는데 이것이 무너졌다는 것을 깨닫게 됐고 다시 이 십일조를 회복하겠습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경험을 통해 뼈저리 배우면서 결단한 내용들을 그 문서에 기록해 둔 거예요.